안녕하세요, 소울트리입니다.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에 대해 조금 요약을 해보자면, 저는 이제 이 부분에서 많은 비중의 물을 탔다고 말씀드렸고요. 이제 이런 강력한 하락이 나왔죠. 이제 이 하락은 저는 이제 거의 끝이 났다고 생각해요. 이 하락이 나왔고 이제 상승 반전을 시키기 위한 어떠한 패턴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이런 수렴이 나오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든지, 일단 어떠한 패턴이 나오려면 시간은 이제 좀 기다려 봐야겠어요, 일단은. 그리고 오늘 다뤄볼 내용은 이제 헤드앤숄더 패턴인데요. 최근에 보니까 이제 이런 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어깨를 만들고 시즌이 끝이 날 거다. 혹은이 아니라 이제 여기서 끝이 날 거다. 이 밑으로 쭉 떨어질 거다. 이런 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되게 많은 글들을 봤는데 이런 모양만 되게 중요시하지 이 모양에 대한 근거를 되게 설명해 놓은 글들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보시잖아요. 이 사람 영상을 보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다른 사람 영상을 보시는 분도 계실 거고. 근데 하나 걸러야 될 부분을 말씀드릴게요. 걸러야 될 영상. 일단은 파동에 관련지어서 얘기하는 게 아닌 그냥 모양만 보고 헤드앤숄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거르시면 돼요. 헤드앤숄더가 왜 나오냐면 파동 이렇게 1파, 2파, 3파, 4파, 5파가 나오죠. 그 이후에 A파, B파, C파가 나와요. 그쵸? 그러면 이 모양 보이시죠? 이렇게 파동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파동이에요. 억지로 만드는 파동이 아니라 1파, 2파, 3파, 4파, 5파, A, B, C 이런 파동이 그려지면서 자연스럽게. 근데 이런 걸 설명을 안 하고 그냥 무작정 그림이 보이니까 헤드앤숄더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거르시면 돼요. 절대 보지 마세요. 이게 위험한 이유가 뭐냐면, 자, 크게 1파, 2파, 3파, 4파, 5파가 있어요. 여기서 또 1, 2, 3, 4, 5 A, B, C 나올 거고요. 1, 2, 3, 4, 5 뭐 이런 ABC 패턴이 나오죠? 아이고 아이고, ABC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이 4파가 나오는 과정에서 또 이게 헤드앤숄더가 나오긴 나와요. 이렇게 비슷한 모양이. 근데 이건 헤드앤숄더가 아니라는 거죠. 이 헤드앤숄더가 나왔으니까 시즌이 끝인가요? 아니죠. 5파가 남아있단 말이에요. 이런 파동에 접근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지, 이게 무슨 이런 모양이 나왔다고, 이런 모양이 나왔다고 헤드앤숄더라고, 이제 시즌이 끝이라고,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헤드앤숄더 모양이 나왔다고 칩시다. 그럼 5파로 올라가면 5파로 올라가면 이거는 그냥 엄청난 손실을 보는 거예요. 이제 숏 베팅을 한 입장에서는요. 그쵸? 그러니까 이런 파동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는 분들 말고는 절대 보지 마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또 harmonic 패턴 아실 거예요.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, 이것도 다 패턴에, 그러니까 파동에 의한 이제 패턴인 거예요. 파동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하락 5파동이 나오다가 1, 2, 3, 4, 5 A, B, C 뭐 이렇게 나온다 칩시다. 그럼 이렇게 이런 harmonic 패턴이 파동이 나오면서 나오는 거지, 뭐 아무 데서나 그냥 뭐 아 이거 나왔으니까 위로 쏠 거야, 이런 거 절대 믿지 마세요. 파동을 보면서 말씀하시는 분들 외에는 이거 다 틀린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트코인이 나올 수 있는 방향성에 대해 세 가지 정도 알아보려고 해요. 일단 이걸 봅시다. 자, 현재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죠? 이거 하나가 있고요. 이제 1, 2, 3, 4, 5, A, B, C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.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하나, 이렇게 총 세 가지를 보고 있어요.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이게 순서가 꼬여서 이게 헷갈리실 텐데, 하나, 둘, 셋, 지금 이거를 4파의 조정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러닝 플랫이고, 이 정도의 끝이 나면 이 라인을 깨지 않고 여기서 멈춘다면 러닝 플랫이고, 이거를 깨고 내려가면 이제 expanding flat이에요. 확장 플랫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랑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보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A, B, C 뭐 이런 식으로 뭐 시즌이 끝이 났다 뭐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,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뭐 헤드앤숄더 패턴 뭐 이런 관점도 뭐 틀린 건 아니라고 봐요. 뭐 이게 5파가 맞다면은. 근데 전 아직까지는 이거는 딱히 잘 모르겠네요. 이게 헤드앤숄더인지는. 제가 보기에는 좀 되게 많이 봤어요. 이것저것 막 보고 막 생각 많이 해봤는데 이게 헤드앤숄더 같지는 않아요. 거래량 관점에서도 이게 여기서 되게 많은 물량들이 이렇게 매집이 됐단 말이에요. 자, 여기보다 여기 거래량이 훨씬 많아요. 그쵸? 여기가 훨씬 많죠. 저는 이 부분의 거래량을 하나의 매집이라고 보고 있어서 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, 둘, 셋, 4파가 나오고 넷, 다섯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요. 이제 또 주봉으로 보면 divergence가 생겼어요. 상승 divergence hidden. 자, 가격은 올라가는데 RSI는 떨어지고 있죠. 보이시죠? 이게 가격이에요. 가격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RSI는 이렇게 떨어진다. 그래서 hidden divergence가 나왔고, 이제 뭐 제가 생각하는 이 여기를 지지를 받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아직까지는 생각하고 있어요. 그렇게 보고 있고, 만약에 뭐 특이한 상황이 나오면 또 바로 영상 업로드 할게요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